요즘 세상이 정말 무서운 세상이 됐잖아요. 내가 하지 않은 말인데 내가 한 말처럼 내가 ABC라고 하는 장소에서 했던 말들을 섞어서 내가 한 말처럼 만들어내는 그런 기술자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지금 실력으로는 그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립니다. 그걸 분석하는 분들한테. 뭐냐면 제가 지금 소리로 들리는 소리 있죠? 이 소리가 아니라 기계적으로 반사돼서 돌아오는 소리, 그것의 파장과 소리의 강도와, 그죠? 돌아오는 시간, 그 세 가지를 확인하면 그 공간이 같은 공간인지 다른 공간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극단적인 거는 밀폐된 공간, 그리고 탁 트인 공간, 그건 아예 돌아오는 소리가 없겠죠. 그거를 연구해 보세요.